함양 고종 먼저 4일에는 곶감축제 전국 트로트 가요제 본선이 열려 22명의 참가자들이 2시간가량 치열한 경쟁을 거쳐 인기상에 우성훈씨, 장려상에 손동욱씨, 우수상에 김태훈씨, 최우수상에 박지혜씨, 대상에는 이미키씨가 받았다. 이에 앞서 서춘수 군수가 참가자들에게 곶감을 선물로 일일이 전달하였다. 이외에도 행사장 밖에서는 제기차기, 알밤 구워먹기, 할매 장터 등 다양한 즐길거리가 진행되었고 서춘수 군수가 곶감 판매 부스를 들러 생산 농가와 대화를 통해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곶감 상태도 살펴보았다.
냉장고 열어놓기도 그래. 그래서 소포장으로
특히 이날 청솔 사계절 기차 힐링 테마 여행팀들이 방문하여 가요제 자리를 꽉 메워주었다. 마지막 날인 5일에는 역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행사가 진행되는 가운데 무대에서는 오전 11시부터 동그라미 통기타 동아리 회원들이 공연하고 곶감 경매, 감 길게 깎기, 품바 공연, 지역가수 윤병순 공연, 임명희 공연, 초대가수 김만수 공연, 곶감 작목반 노래자랑 등이 열렸다.
이어서 폐막식에서 서춘수 군수는 모든 이들이 수고하여 주신 덕분에 축제가 성황리에 마무리될 수 있어 감사하다며 9일부터 11일까지 서울 청계광장에서 서울 판매 행사를 연다고 말하였다. 또 황태진 군의장, 박효기 위원장 등이 감사 인사말을 하면서 나흘간의 축제를 마무리하였다. 이번 축제 날짜는 산청군 곶감 축제 날짜와 중복되는 관계로 작년보다는 함양을 찾는 관광객들이 줄은 것이 아니냐 하는 볼멘소리도 나오기도 하였다.
있을 엑스포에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참아요, 괜찮아요. 힘내면 저돼요. 사랑이 아픔보다 참는 게 더 쉬워요. 들리나요? 사랑 내 사랑 보이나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오늘 마지막 날까지 이렇게 또 행사장을 찾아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우리 주요 내빈 세 분을 무대로 모셔서 간단하게 우리 장본 여러분들과 그리고 향토 먹거리를 운영해주신 우리 새마을분의 노고를 치하하고 그리고 이번 행사의 개막을 알리는 간단한 해내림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서춘수 군수님과 그리고 황태진 의장님 그리고 박효기 추진위원장님 세 분 무대로 모셔서 그동안 고생해주신 많은 분들의 노고를 치하는 감사 인사말을 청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그동안 수고 많았습니다. 우리 곶감 작목반 여러분들 생산을 많이 파셨고, 특히 이 행사를 위해서 우리 새마을 부녀회 박병욱 회장님과 서순희 회장님, 또 우리 양 회장을 비롯해서 모든 분 수고 많았습니다. 네, 올해는 작년보다 하루 더 늘어서 4일간 이 행사를 개최해서 많이 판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많이 판매하고 또 우리 소비자들이 많이 온 것은 우리 곶감 농가 여러분들이 항상 세심하게 질 좋은 우리 함양 고동식 곶감을 만드는 덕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오늘 마무리를 하면서 그동안 수고 많이 하셨고, 또 9일부터 11일까지 서울 청계천에서 서울 판매 행사를 개최합니다. 많이 참여하셔서 우리 함양 고동식 곶감을 전국에 알리면서 많이 판매할 수 있도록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고, 특히 오늘 이 행사를 준비하신 우리 박효기 위원장과 또 우리 황태진 의장님, 우리 의원님들 많이 도와주셔서 고맙고, 우리 또 공무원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내년에 더 좋은 곶감이 생산되고 더 많이 판매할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또 모두 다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우리 홍태진 의장님께서도 감사 인사 말씀 청해 듣겠습니다.
예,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예, 4일 동안 우리 함양고종시 축제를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축제를 또 이렇게 성황리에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우리 박효기 축제위원장님과 우리 곶감 농가 여러분들 노고 많이 하셨습니다. 또 박병욱 새말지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지회 회장님들 또 회원 여러분들 노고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우리가 이런 축제, 크고 작은 축제를 성공적으로 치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올해 9월 달에 열리는 세계산삼 엑스포도 여러분과 함께 잘 성공적으로 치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 말씀드리고, 그동안 4일 동안 우리 서춘수 군수님과 우리 또 공무원 여러분들 노고에 큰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예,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내년에도 우리 이 고종시 축제가 더 또 대박이 날 수 있는 그런 내년이 될 수 있도록 저희 의회에서도 여러분과 함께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우리 박혁기 축제 추진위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올해는 4일째는 3회차와 달리 하루들이 3박 4일 하루를 늘려서 판매를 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왔다 가신 것 같습니다. 이런 축제를 크게 해서 우리 농가들이 홍보하고 판매할 수 있는 장을 해주신 우리 서춘수 군수님, 황태진 회장님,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이 축제가 많이 와서 더 키워야 되겠어요. 군수님, 회장님 약속할 수 있습니까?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올해 우리 농가들이 연료감 생산에 저온 현상인 기온 현상하고 또 태풍이 한 세 차례 지나가는 바람에 연료감에 걱정도 많이 하고 했는데 오늘 축제장에서 보니까 다들 참 곶감을 잘 만들어 왔습니다. 이제 우리 함양 곶감이 아마 전국적으로 가는 이제 명품 곶감으로 자리 잡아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참여 농가 여러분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축제에 꼼꼼히 준비하면서 챙겨주신 공무원 관계자 여러분하고 또 우리 추진인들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 최고의 명품 곶감을 위해서 농가 여러분 다 같이 노력하지 않겠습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제 마지막 기념으로 편하게.
기억에 키 작은 소나무 하나, 기차가 지날 때마다 가만히 눈을 감는다. 남겨진 이야기만 둥그는 역에 키 작은 소나무 하나, 낮은 귀를 열고서 살며시 턱을 보인다. 사람들에게 잊혀진 이야기 산이 되고 우리들에게 버려진 추억들은 나무 되어 기적 소리 없는 아침이면 마주하고 노래 부르네. 기차가 서지 않는 간이역에 키 작은 소나무 하나, 기차가 지날 때마다 가만히 눈을 감는다. 사람들에게 잊혀진 기억들은 산이 되고 우리들에게 버려진 추억들은 나무 되어 기적 소리 없는 아침이면 마주하고 노래 부르네.
마주보고 노래 부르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주세요.
수많은 인연 중에 당신과 만난 것은 우연 속에 필연이었소. 당신 나의 운명, 당신의 사랑으로 빛난 내 인생, 내 영혼을 다 드릴게요. 기쁨과 슬픔도 한맘 나누는 당신과 나는 천생연분 영원히 사랑하리요. 수많은 인연 중에 당신과 만난 것은 우연 속에 필연이었소. 당신 나의 운명, 당신의 사랑으로 빛난 내 인생, 내 영혼을 다 드릴게요. 기쁨과 슬픔도 한맘 나누는 당신과 나는 천생연분 영원히 사랑하리요. 당신의 사랑으로 빛난 내 인생 내 영혼을 다 드릴게요. 기쁨과 슬픔도 맘대로 나누는 당신과 나는 천생연분 영원히 사랑하리요. 영원히 사랑하리요. 예, 감사합니다.
아이사타사타려와 아이사타사타려와 다다류지산에 우수백산에 하라도지사타려와 하라도지사타려와 신단수신시에 아사달 주신의 이치와 어미지야 하늘이시여 이제는 우리를 어미지야 마물레 나미호 마물레 나미나 이제는 나리 주신이라와 아이사타사타려와 아이사타사타려와 다다류지산에 우수백산에 하라도지사타.